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네, 엑시콘이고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시간이고, 오늘 일단 반도체 쪽이 음봉들이 대부분 다 큽니다. 오늘 2차전지 바이오, 코스닥으로 힘을 주려는 외국인들의 움직임이 너무 티가 났죠. 다만 이제 시총 상위 종목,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뭐 알테오젠 이런 것들 위주로만 돈이 좀 몰려 들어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하락 종목이 굉장히 좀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오전장에 또 한번 휘몰아친 석유나 가스 관련주들, 확실히 테마 쪽이 힘을 좀 받다 보면은 반대쪽에 있는, 이게 좀 메인 업종의 종목들이죠. 지수의 정방향을 타고 가는 그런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매도 물량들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그 영향을 좀 과하게 받았다. 뭐 호재가 있던 것도 아니었고 엔비디아가 전날 올라간 게 좀 아쉽긴 하죠. 뭐 선반영이었다라고 또 봐야 될 것 같은데, 뭐 우리나라 시장이 지금 미장을 못 따라가는 게 하루 이틀은 아니기 때문에 딱히 미장의 움직임이 중요한 시기는 사실 아니죠. 엑시콘 하단의 추세 라인, 제가 19,000원 부근이다 라고 코멘트를 드렸는데 일단 이 가격대를 다시 한번 좀 찍었고요. 지금 시간외가 움직입니다. 시간외가 19,610원. HBM 젠슨황 뭐 인터뷰가 나왔는데 뭐 삼전에 이제 엔비디아에 공급을 한다 이런 뉴스는 아니에요. 예, 뭐 언젠가는 탑재될 수 있겠다 이런 이야기를 해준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외국 그 언어를 번역을 뭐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뭐 처음에는 뭐 HBM에 뭐 공급한다 약간 이런 식으로 반응을 했다가 점차 이제 뭐 올라갈 애들은 올라가고 내려온 애들은 내려가고 이런 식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기존에 생각해야 되는 거는 2차전지가 오늘 약간 좀 전체적인 반등을 보여줬단 말이죠. 반대편에 반도체 업종이 있는데 최근에 주도권은 일단은 반도체가 가져가고 있습니다. 뭐 시속 게임이죠. 다만 반도체가 조금 더 무게감이 있게 움직이는 만큼 반도체가 여기에서 꺾여가지고 내려간다라는 관점은 시장이 무너진다라는 관점이랑 크게 차이가 없다라고 봐요. 오늘 대부분의 매도 외국인들, 프로그램 매도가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냥 반도체 쪽은 오늘 맘 잡고 차익 실현 한번 그냥 내보내는 그런 관점이었다. 그러면 중형주나 중대형주, 뭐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대형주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뭐 그렇다고 삼전하이닉스가 많이 밀린 것도 아니에요. 그냥 적당히 약보합 정도에서 마무리가 됐고, 뭐 HBM 이슈가 후속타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원래 있던 가격대로 돌아간다라는 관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반도체들은 저점 영역을 소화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위에서 버티고 있는 종목들, 뭐 한미반도체, 뭐 이스페타시스 이런 거 몇 개 안 됩니다. 몇 개 안 되고, 뭐 리노공업.
몇 개 안 되고 대부분 반도체가 뭐 50개다라고 예를 들면은 위에서 버티는 거는 한 5개에서 10개 사이, 나머지 40개는 대부분 다 거의 추세 최하단까지 밀려 내려가 있습니다. 엑시콘도 그 중에 하나고요. 여기에서 흐름을 못 잡고 올라온다? 지수만 더 밀리지 않으면은 저는 어느 정도는 위쪽으로 좀 흐름을 잡고 올라온다. 반등의 움직임을 좀 위주로 보여줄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엑시콘의 이 음봉은 그렇게 큰 영향가는 없다. 이 내일 시가 뜨고 윗라인으로 저항라인이죠. 21,000원을 넘겨주느냐 넘겨주지 못하느냐 요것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이 하단으로 찍고 내려갈 확률보다는 위쪽으로 올라온다. 결국 지수가 우상향을 보여준다라는 관점을 조금 더 집어넣어줘야 되는 6월이기 때문에 4월, 5월 동안 두 달 동안 내내 아래쪽으로 밀리지 않았습니까? 해외 시장 못 따라가고. 저는 지금은 하방 압력보다는 위쪽으로 좀 반등에 대한 기대감. 아직 지수가 추세를 돌린 구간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탄력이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만 추세가 좀 돌아가고 메인 업종의 종목들이 조금 더 원래의 주가를 회복을 해주고 그 다음부터 보통 강한 슈팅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엑시콘도 원래 있던 영역과 슈팅을 좀 보여주기 수월한 영역 그쪽으로 종가 라인을 올린 다음에 그 이후에 나온 변동성이 중요한 거지, 지금 이 박스권 뭐 상단 하단 위아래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저는 그렇게 크게 우리가 일희일비할 만한 그런 캔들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영상 아래쪽에 남겨드립니다. 파란색 요거 링크 누르신 다음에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시고 엑시코 남겨주시면 저희가 안내드리는 무료 종목들 주도주 단기 매매 관점으로 드립니다. 일주일 목표 수익 25% 잡고 매매 진행하니까 좀 지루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지금 시장에 강한 종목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 매매해서 수익 가져가면은 또 지금과 같은 시장, 지루한 시장 조금 더 안 지루하게 버틸 수 있는, 지금은 저는 도망갈 자리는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